자, 우리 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살리는 시간, 인생 주식 파트너 이사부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제가 3월 1일 날 방송을 하면서 신규 매수 추천드렸던 필옵틱스 유리기판이죠. AI 반도체 글라스 패키징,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추세 대응과 AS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알람, 좋아요 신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앞서 이런 투자 포인트, 레이저 TGV 장비 개발과 이와 관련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기업의 내용을 잘 모르는 채 종목 이름이나 가격만, 뭐 얼마에 사라, 얼마에 목표가다 이런 가격만 알고 있으면 좋은 주식을 바닥권에서 매우 싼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주가가 좀 쉬어가거나 하루 이틀 안 가거나 한 일주일 흔들리거나 그러면 아주 좋은 주식을 싼 가격에 샀다, 바닥에서 샀다 하더라도 수익은 좀 낮겠지만 작은 수익에 팔아버리고 100% 수익, 500% 수익, 10배, 10배거 이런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희가 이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아, 그거 아직 추세 안 끝났으니까 가지고 계시죠. 그러면 아니 저기 팔았는데요. 이게 많이 오르는 주식은 작은 수익에 팔아먹고 엄청 많이 빠지는 반토막 나는 주식은 들고 있고, 이거 완전히 거꾸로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기업 내용에 보다 공을 들여서 꼼꼼히 알아두시고 이후에 이 기업 내용을 자세히 알고 난 이후에 가격 전략이나 비중 조절 같은 이런 것을 해나가면서 끝까지 한번 바닥을 사면 진돗개처럼 물고 늘어져서 끝까지 따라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추세 대응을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제가 3월 1일 추천을 해서 3월 4일 월요일에 이 종목을 사셨다면, 차트 잠깐 볼게요. 사셨다면 제가 이제 3월 1일 날 추천을 드렸어요. 3월 1일은 휴일이죠. 2월 29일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게 2월 29일이에요. 그러면 2월 29일에 추천을 드리면서 제가 분할 매수를 통해서 12,000 이렇게 300원대 거기에 가깝게 매수를 하면 좋겠다 그랬는데 이게 12,400원까지 왔으니까 이날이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기준으로 시초가부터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시초가 이하가 사는 자리다. 분할 매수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그렇게 놓고 본다면 이 종목이 저 시초가 이하로 계속 내려오면서 매수 기회를 충분하게 주고 그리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종목을 왜 사라고 했느냐? 기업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레이저 TGV 장비 개발이 일단 이 종목의 핵심 투자 포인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AI 반도체 글라스 패키징 핵심 장비 첫 국산화, 첫눈, 첫사랑. 이게 글라스 기판 수혜 말씀을 드렸죠. 일단 삼성, 뭐 구글, 메타 이런 곳이 전부 다 앞으로 이 글라스 기판에 투자를 강화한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필옵틱스가 이전에 OLED 기업이었다면 이제는 OLED, 기존의 사업 OLED, 이것도 성장 산업이에요. 지금 애플이 이제 아이폰에 OLED를 사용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 반도체 글라스 기판 첫 국산화 성공, OLED와 반도체 양날개로 수익성이 대폭 개선된다. 그래서 이제 요거죠. 전통 산업은, 기존의 산업은 애플 아이폰 OLED 디스플레이 전환의 수혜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 글라스 레이저 커팅 장비, 또 글라스 기판 공정 장비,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이 글라스 기판 공정 장비가 핵심이에요. 인텔이 2030년까지 글라스 기판 상용화 계획을 발표했다. 여기에다가 노광기도 한대. 레이저 드릴링 장비, glass singulation 장비, 차세대 태양전지 세계 최초. 이게 세계 최초라는 말은 경쟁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장비. 그 다음에 자회사 필에너지 지분가치 상승, 주주 환원 정책, 이런 걸로 놓고 본다면 충분하게 매력이 있다. 그러면 저 자리에서 3월 4일 이후에 매수 기회를 주고 슈팅이 나왔어요. 끝났을까요? 안 끝났을까요? 안 끝났습니다. 안 끝났어요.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이 종목은, 이런 종목은 추세를 따라서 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종목의 주봉을 보면 이렇게 생겼고, 월봉만 놓고 보면 물론 이게 약간은 올라왔어요. 10,000원에서 16,000원. 그런데 요즘에 이런 종목들이 패러다임 shift 종목입니다. 우리가 이 반도체 기판을 만들 때 세 가지 소재를 사용을 해요. 첫 번째 전통적인 것이 유기소재 기판입니다. 근데 유기소재 기판이 단점이 많아요.
그래서 유기소재 기판의 단점을 극복해서 만드는 것이 실리콘 소재 기판이에요. 근데 실리콘 소재 기판도 지금은 한계에 봉착해 있어요. AI 반도체 시대가 되다 보니 AI 반도체가 처리하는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또 속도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용량과 속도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유리기판이다. 그래서 이 필옵틱스의 유리기판이 차세대 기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차세대 기판, 국내 최초 개발, 차세대, 국내 최초, 매력 있지 않나요? 이런 것이 패러다임 shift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내용과 한 차원이 다른, 이게 조금 진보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차원이 자체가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 필옵틱스는 패러다임 shift의 글라스 기판, 반도체 기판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줄 종목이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주봉을 놓고 보면 그리 많이 올라간 것은 아니다. 예를 들면 이 종목은 전통적으로 한 7,500원 정도가 바닥권이라고 본다면 7,500원이 바닥인데 올해의 바닥은 10,000원이죠. 10,000원에서 오락가락 했으니까 10,000원이에요. 근데 이제 16,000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 이 시초가를 만약에 매수했다고 보면 그날 한번 볼까요? 이 우리가 추천했던 날에 이 시가가 이날이 13,420원이에요. 그러면 13,420원에서 이 10,000원짜리 주식이 13,420원이니까 30%뿐이 안 올랐어요. 요즘 오르면 뭐 3배, 4배, 5배 오르는 종목들이 숱하게 많은데 아직도 바닥에서 이제 막 출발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전에 목표가를 드렸던 대로 지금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목표가로 이제 이 앞부분을 드렸는데 제가 그때 목표가를 이렇게 드렸었죠. 목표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1차 목표가 22,000원 이렇게 드렸네요. 근데 이제 그 목표가를 참고하시되 22,000원을 참고하시되 저는 중기 목표가로는 이게 신고가를 분명히 갈 것이다. 그러면 23,300원을 넘어서 그 위로 새로운 슈팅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가격을 얼마라고 생각하지 말고 추세가 끝날 때까지. 추세라는 것은 이런 게 추세라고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올라가면서 거래량도 올라가고 지표도 함께 올라가면 이게 3박자 추세예요. 아직 추세 안 꺾였습니다. 일단 제가 드렸던 목표가 22,000원 1차로는 참고하시면서 추세 대응을 해서 추세가 만약에 꺾일 위험이 있다라고 느낌이 들면 그때 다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2,200원, 22,000원 목표가를 향해서 잘 붙들고 가셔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시고 또 신고가에 대한 기대도 가져보시는데 이제 22,000원 정도 가까이 가면 비중을 좀 낮추셔야죠. 절반 정도 낮추고 나머지 절반은 들고 나서 들고서 한번 기다려 보는 거고요. 추세를 보는 거고요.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조정을 이용해서 분할 매수로, 이게 트레이딩 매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공격적인 매집보다는 트레이딩 매집을 하셔야 돼요. 일부는 사고팔고 비중 조절을 하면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트레이딩 매집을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신규 매수를 생각한다 그러면 꼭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시고, 만약에 현재 보유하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22,000원 1차 목표가를 참고하시면서 수익 극대화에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비중은 물론 조금씩 이렇게 분할 매매를 하면서 채웠다 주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딩 매집을 병행해서 간다 이렇게 대응하시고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